이제 오늘부터 잠언 말씀 읽고 묵상하게 됩니다. 작년 11월에 생명의 삶 스케줄 따라서 잠언 묵상했는데 벌써 한 이제 반년 지났네요. 반년 만에 다시 읽어보게 됩니다. 올해 성경 통독은 하나님 나라를 주제로 성경 전체를 살펴보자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중간에 시편은 뺐습니다. 성경 전체의 큰 그림을, 스토리를 보기 위해서 분량 문제도 있고 그래서 시편은 빼고 바로 나머지 지혜서들 2주 정도 살펴본 후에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예언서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지난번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잠언 말씀을 살펴보게 될 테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이렇게 한 발자국 뒤로 물러나서 숲 전체를 보는 그런 관점으로 잠언서 전반에 걸쳐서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발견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잠언 기자는 지혜를 구하라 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요. 근데 그 메시지 뒤에 은연중에 이 본문을 자세히 보니까 하고 싶은 말이 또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지혜를 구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쉽지 않은 일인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지혜를 구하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1절 말씀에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if you will receive my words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받는다라고 하는 라카라는 단어가 결혼한다라고도 번역되곤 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뭐 손으로 받는다 그거보다도 더 좀 진한 의미가 있는 거죠. 마음으로 완전히 받아들여서 나와 하나가 되는 것까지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마치 우리 성찬 받을 때 성찬을 받아 먹음으로 해서 그 성찬에 상징하는 예수님의 살이, 피가, 생명이 우리 안에 우리와 하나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내 삶의 일부가 되는 것, 내 삶의 방식이 되는 것, 거기까지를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받아들인 말씀을 소중히 간직해야 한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으로는 treasure my commandments within you라고 번역했습니다. 이 treasure라고 번역된 차판이라는 단어인데 간직하는 것뿐만 아니라 좀 비밀스럽게 잘 지켜낸다라고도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예를 들자면 출애굽기 2장에 모세의 모친이 모세를 낳고 나서 이 아이를 숨겨두잖아요. 석 달 동안 그를 숨겼다라고 성경에 써있는데 그 숨겼다라는 단어가 차판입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은 그것을 그냥 잘 간직하는 것이 조금 더 의미가 진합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고 함부로 드러내지 않는 것, 함부로 자랑하지 않는 것, 그런 뉘앙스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을 받을 때는 그래서 입 밖에 내기도 두려운 경우가 종종 있죠. 마치 사도 바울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뵙고 아라비아 광야에서 한참 혼자 시간을 보내야 했던 것처럼 시간을 보내면서 깊이 생각해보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것을 소화하려고 애쓰고 그러는 시간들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다음에 소중하게 비밀스럽게 간직하고, 그 다음 2절 3절 말씀에서는 너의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너의 마음을 명철에 두라고 했습니다. 영어 성경으로 보면은 Make your ear attentive to wisdom, incline your heart to understanding 이렇게 됐습니다. Incline이라고 영어로는 이렇게 번역되었는데 장막을 세우는 것, 장막을 넓게 펴는 것, 또 출애굽기 6장 보면 하나님께서 편 팔로 너희들을 속량하셨다라고 할 때 팔을 펴는 것, 그런 얘기입니다. 귀를 지혜에 잘 기울이면서 마음을 명철까지 쭉 깊이 넓 펴는 것, 마음을 확장시켜서 우리들 마음속에 깊이 간직한 내 마음속에 가장 깊은 곳에 들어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이렇게 들여다보는 것, 내 마음 깊은 곳까지 내려가는 것, 그런 의미입니다. 이게 제가 급하게 촉촉촉 말씀드리는 게 묵상할 시간이 별로 없을 텐데 이거 이렇게 묵상하고 있으면 되게 은혜롭습니다. 이 잠언 기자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하는 건지 이게 단어 하나하나에 다가오는 것 같아요. 3절에서는 더 적극적으로 행동의 모습이 드러나는데요. 지식을 불러 구하라 그랬어요. 우리말로는 그렇게 되어 있지만 영어로는 cry for discernment 그렇게 되어 있고요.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라 그랬습니다. Lift your voice for understanding. 그러니까 말씀을 받고 간직하고 굉장히 오랜 시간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깊이 내 마음 깊은 곳까지 내려간 다음에 그 다음에는 막 소리칩니다. 갈급해서 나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진리를 알게 하시옵소서, 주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부르짖습니다. 갈급하게 그렇게 지혜를 구하라는 말씀이에요. 사실 많은 이들이 기독교 신앙을 가지면서도 진리에 대해서 갈급하기보다는 문제 해결에 갈급한 경우가 많잖아요. 사실 뭐 그렇게 해서라도 갈급하게 주님을 부르짖을 수 있다는 건 은혜죠. 분명히 하나님 은혜일 겁니다. 어떤 이들은 자녀의 문제를 가지고 깊이 있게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다가 마침내 극적인 회개의 체험을 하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경제적인 위기에 부딪혀서 하나님께 갈급하게 부르짖다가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눈을 뜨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갈급할 수 있다면 그 자체가 은혜이지만, 성경이 우리들에게 권면하는 것은 진리에 대해서 갈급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지혜와 명철에 대해서 알게 하소서, 깨닫게 하소서, 더 깊이 이해하게 하소서. 그것에 대해서 갈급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게 가장 먼저이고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또 그 말씀에 육화되신 그리스도와도 다 있는 말씀이겠죠. 말씀을 이해하는 것은 곧 그리스도를 이해하는 것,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진리를 아는 것입니다. 갈급한 마음을 가지고 부르짖어라. 정말 하나님의 진리의 영광을 만난 이들은 결코 자신의 자리에서 만족하고 머무를 수 없을 겁니다. 더 알고 싶어하고 더 깊이 이해하고 싶어하고, 이른바 faith seeking understanding 하는 그 개혁교회 슬로건처럼 더더욱 깊은 이해를 갈구하며 나아가는 신앙, 그것은 진리를 정말로 맛본 성도들에게 나올 수밖에 없는 태도일 거예요. 예전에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만 정말 이 세상의 진리에 대해서 목말라서 스님들 법문 들으러 다니고 불교식 명상 훈련하고 인도 요가 훈련하고 할 때 대순진리회도 가봤었는데, 가보고 나니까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그랬거든요. 우주의 진리를 알고 싶으세요? 오세요. 알려드릴게요. 너무 담대하게 말하니까 이 사람들이 무슨 자신감으로 이러지? 제사 비용 3만 원 들고 오라길래 아, 좀 사짜 같은데 그러다가 저랑 친했던 철학가 조교 형님이 그 비용 대신 내준다고 해서 다시 가보라고 가봤는데 만나보니까 사람들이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냥 앵무새같이 똑같은 말만 하고 있더라고요. 한 두어 사람 만난 사람이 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우주에 사계절이 있는데 천지가 뭐 개벽할 거고 지축이 바뀔 거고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너무 앵무새처럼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걸 들으면서 아, 이 사람들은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이구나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떻게 진리라는 것이 이렇게 뭐 제사 한번 드리고 한 시간 설명 들었다고 알 수 있는 것이 되겠나? 이거 너무 패스트푸드 같은 설익은 그런 음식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성경은 그 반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진리는 찾기 쉽지 않다. 우리 같은 죄 많은 사람들이 진리에서 너무나 멀리 떨어져 왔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하고, 그래서 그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하고, 그래서 오래 마음속 깊은 곳에 간직하면서 그를 이해해 보려고 깨달아 보려고 거기에 귀 기울이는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부르짖어야 합니다. 다른 무엇 때문이 아니라 진리 때문에. 진리란 무엇입니까? 하나님, 당신은 정말 누구이십니까? 우리의 이 삶의 이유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저희들의 삶의 앞에 놓인 이 문제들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것을 어떻게 헤쳐나가는 것이 올바른 일입니까?
갈급한 마음으로 구하는 거니까 결코 쉽지 않은 일이죠. 4절 말씀에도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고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아야 한다고 했어요. 결코 뭐 성경 공부 한번 했다고, 책 한두 권 읽었다고, 사영리 10분 남짓 한번 들었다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런 값싼 성경은 그런 값싼 은혜, 값싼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7절 말씀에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라고 했는데, 여기 등장하는 예비하시며 이 단어가 아까 2절 말씀에 간직하다와 똑같은 단어예요. 모세 모친이 모세 낳고 잘 숨겨두었던 것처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자를 위해서 그 완전한 지혜를 숨겨놓으신다. 이렇게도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그 완전한 지혜를 거의 간직하고 비밀스럽게 간직하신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 6절 하신 말씀 떠오르죠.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천국에 대한 여러 가지 진리의 말씀을 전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면서 비유로 말씀하세요. 귀 있는 자만 들을 수 있다는 얘기죠. 왜 비유로만 말씀하십니까? 제자들이 물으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다. 아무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나 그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나 그 말씀 진리를 향해서 부르짖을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7절 8절 말씀의 이 문법적 구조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정직한 자를 위해 완전한 지혜를 거의 비밀스럽게 간직하시고 순전한 삶을 사신 일을 지키시는데, 그 이유가 8절이 그 이유인 것처럼 문법적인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라. 원문을 보면 이게 뉘앙스가 더 명확한데, 의로운 사람들을, 성도들을 보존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살아가야 할 그 길, 그 진리를 보존하시기 위함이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심한 말씀이죠. 이 진리의 길을 보존하기 위해서 성도들 안에 그 진리를 거의 간직해 두셔서 비밀스럽게 지키시는 거예요. 아무나 훼손하지 못하도록 그 진리를 비밀스럽게 간직하고 계시다가 성도들에게 비밀스럽게 전달하셔서 성도들 안에서 그 진리를 지키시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말씀이지만 아무나 받을 수 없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돌밭에도 뿌려주고 길가에도 뿌려주고 여기저기 막 무차별로 폭격하듯이 뿌려지는 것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마음밭이 좋은 사람들만 받을 수 있는, 열매 맺을 수 있는 진리의 말씀. 그래서 악한 자들이 함부로 변개할 수 없는, 함부로 놓고 뺄 수 없는, 1.1획도 변함없이 지켜져야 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을 지켜내는 자들로서의 성도 교회, 그런 겁니다. 우리들의 마음이 정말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 잠언 말씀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점검해 봅시다. 나는 정말 진리를 구하고 있는가? 내 자신의 신념을 지키고 있는가? 혹은 내 자신의 어떤 인간적인 물질적인 유익을 구하고 있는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잠언 내내 지혜를 구하라, 지혜를 구하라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다시 한번 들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